수성조 여섯 분 리딩 국사님 입장하시면 돼요. 기지조 입장하세요. 외부 전원 입장하세요.
기조 빠르게 톡 이동할게요. 그림철벽 일 공공칠공입니다.
아, 젤리를 왜 먹은 거야? 외부 후보님들 스킬 알아서 써주시면 돼요. 차단 철벽 신속 알아서 쓰시면 되고요. 치유님들 힘드신 면제 알아서 쓰세요.
수성 리딩은 좀 다르게 할게요.
네.
네, 곡사님 좀 이따 제가 싸달래도 싸주세요. 입구 밖에서 잡을 거예요. 법을.
아, 국사 뒤쪽에 있는 수비병 있는 데서요?
네, 수비병 두 마리 있는 데서요.
네. 사랑별이님 들으셨어요?
네. 어느 분이 리딩이세요?
네, 루피님이 할 거예요.
네, 루피가요.
예. 지금 찍으셨, 아, 찍어주세요, 머리.
어. 마도병 잡고 나갈게요. 나갈게요.
어,
수성 위로 올라갈게요.
좌측으로 떨어질게요.
뭐, 뭐, 누가 반대 거예요?
어, 내가 끌고 올게요.
음,
자, 삼 번 점사 해주시고요. 사격병 어글만 잡아주시면 돼요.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수성 있는 데 쪽으로. 강습 나중에 부실게요.
음,
자, 사 번 갈게요.
참.
뒤에 저격병 갈게요.
일 번 이거 강습님 부셔주시면 돼요, 이제. 이거 이 번은 나머지 처리할게요.
내려가셔서 은신병
아, 인샤님 그 입구 쪽에 계시면 돼요.
올라갈게요.
입구 쪽에. 수빈님, 수성님도 입구 쪽에 계세요.
대기, 아니, 뭐야? 도핑도 안 했어? 여기 대기하세요.
어, 이거 누가 옆에서 붙으셨나?
꼭 안 맞았나봐요, 애들이.
어,
아, 빠질게요. 법사포 많이 남으니까.
예.
이제 잡을게요. 한 마리도 안 썼네.
한 마리가 아예 안 맞았네.
네, 폭탄이 아예 안 맞아.
예.
멀어서 안 맞아요.
자, 전투병 안 잡을 거고요. 뒤에 카스트 갈게요. 오세요.
또 좋아요?
네.
손님 향해서 쏘겠다.
이거, 체리님 이거 좀 끌어줘요. <laughs>
애들이 힐이 차나요? 어?
네, 힐 차요.
어, 어,
치유님들 힐 좀 부탁드릴게요. 일, 이 번.
자, 뒤에 삼 번만 갈게요.
여기가 쫄이 많이 뭉쳐서 일산도보다.
계속 거기서 잡으실 거예요?
네, 여기서 잡을 거예요.
네.
사진 때까지 여기서 잡고 그 다음에 사라지거든요. 좀 빠지면 들어가면 돼요.
네.
자, 삼 번 잡고 들어갈게요. 자, 수로 위로 가서 애드 풀고 저희 내려올게요.
그 수비병한테 먼저 붙이실 거죠?
네, 붙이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피 다는 거 봐서 들어가가지고 먹을 먹을 거예요.
예.
애드 풀고 내려올게요. 몹이 애드가 많이 났네요.
그냥 아무렇게 쓰셔도 돼요. 네,
별잉님은 어디 계시지?
네.
네, 세 마리 있으셔도 뭐 스무 번 남으니까.
자, 내려가서 잡을게요. 별잉님 어디 계세요? 좀 이따 부활해드릴게요. 다시 올라갈게요. 네. 아, 계산하시면 안 돼요.
일 번에 쏴주세요.
죽으신 대로.
네. 일 번.
일 번에. 네. 잘 보이시죠?
네.
이거?
어, 거기 잘, 별잉님 거기 계시고요.
손님.
죽고 계산하시면 안 돼요.
좋아요.
네. 일 번에 쏴주시면 돼요.
계산하세요, 지금. 못, 못 지나가기 전에 계산하세요.
일 번 잡고 이 번 단발 좀 부탁드릴게요.
왜 강습 시간 안 알려줘요?
그런 거 정신없어요.
음.
네임드 뜨면 비누님이 땡겨주시고요. 사 파티는 쫄 세 마리 딜 들어가 주시고요.
일 번에 쏠게요.
삼 파티는 네임드 딜 들어갈게요.
아직요? 저기 세 마리 들어갈게요. 네. 이쪽에.
금지편에.
네, 네, 쏴주세요.
세 마리 잡으시고 네임드 오시면 돼요.
아르타?
비주 수고하셨어요. 아이씨.
잼버 주지 마세요.
일 번에다 쏠까요?
아니요, 제 있는 데다 쏴주세요.
금지에다 쏠게요. 예.
네.
강습기 깨고 내려갈게요.
아, 거의 쿨인데. 요거 퍼, 땡겨주시나? <laughs> 여기 쏴주세요. 금지지. 네. 이거 잡을게요, 하나는.
삼 번, 사 번 갈게요. 반대쪽 데리고 올게요.
한 마리 잘
네, 잡을게요. 한 마리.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늦었어요.
검투병 네 마리라서 많이 아프실 거예요. 자생하시면 돼요. 치유님, 호범님 스킬 있으시면 올려주시고요.
네.
네, 다 오셨네요. 백고장님 달려주시고 나머지 대기요.
뒤에 여섯 마리 붙이면 쏴주세요. 세 마리 더 붙이면.
예, 예. 와요.
네, 여기서 쏴주세요.
네.
사진 갔나요?
바로 올라가세요.
아직
네.
<laughs> 한 번이요.
저희 바로 올라갈게요, 기지조.
바로 올라가세요, 바로.
해골 따라오세요, 기지조. 대해님.
한 번 더, 한 번.
네, 한 발만 더 쏴주세요.
애드가 나 있어요.
네, 그럼 거기서 그냥 죽으세요.
이거 잡을게요, 한 마리는.
<laughs> 죽으세요, 그냥. <laughs> 기지조분들 어디 가셨나요? 해골만 따라와 주세요.
아까 그 다리에서 애드가 나.
하이트건님 부활의 성소 가서 저거 깨주시고 오세요.
야, 미끼님 가셨어요. 미끼님 가셨어요.
네, 전원 오세요. 탑 세 개짜리 갈게요. 아, 여기서부터 깰게요. 자, 십팔 분에 웨이브 못 지나가니까 강역 쓰지 마시고요.
어, 여행님 오지 마요. 올라오지 마요.
아, 뒤에서.
미래님 살짝 왼쪽으로 좀 올려와 주세요.
음.
빠르게 옆으로 갈게요. 고고고고고.
돌딸피.
빠르게 옆으로 가서 벽으로 붙어주세요.
오,
웨이브 못 지나갈 거예요.
마도경 쓸게요.
강역 자제요. 지금 지나가요. 이거 깨고 대기요.
뒤에.
애드 나셨네요. 잡을게요.
정보 주지 마세요.
아, 밑에 쓸게요.
네. 어이구야.
저기,
그냥, 그냥 버티세요.
오세요.
네, 거기서 이중 키고 버텨주세요. 어.
좀,
못 맞다가 나도 라포가 풀려버렸네.
범죄님 지금 어디 계신 거지?
부활의 성소 계시다며.
한 발 더 쏴드릴까요?
아니요, 나오셨어.
아니요. 다, 다 잡았어요.
네.
자, 탑 두 개짜리로 갈게요. 깨고 있나요? 탑 두 개짜리?
네.
아, 그럼 전차요.
네.
막탑이에요.
네.
아, 시간 시간해요.
시간 봤어요?
아니, 아니, 다 안 됐어.
네, 저희 웨이브 올라갈게요. 빠르게 빼.
십칠 초요.
일, 칠, 사, 칠,
터졌네요. 들어갈게요. 입구 막을게요.
일, 사, 사, 칠. 하시드 떨어지면 중검성님만 날개 딜 할게요. 나머지 분들 힐, 딜 안 할게요.
좋아요. 뭐, 이거. 뒤에 세 마리 들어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음.
원래 한번 멘붕 오면 계속 연달아서 실수하게 되는 겁니다. 중검성님. 붕어빵님, 따가 한 번만 좀 돌려주세요. 좀 갈게요. 그죠? 중검성님만 날개 딜, 나머지 분들 힐, 딜 안 할게요.
자, 풍 주시고요.
뒤로 빠져 계세요.
한 마리 잡아주세요.
자, 어글 잡으신 분들은 머리 돌려주세요.
네.
딜 하지 마세요, 미끼님.
자, 뒤에 한 발 가능 안 하신가요?
가능해요. 뭐 볼 때까지.
중검성님 십오 불기 나오면 바로 리산드 앞쪽으로 이동해주세요.
자, 삼 번 잡으시고 사파님들은 파시드 딜 가시면 됩니다.
네, 이제 어글. 어, 이런 수성조 딜 하셨나요, 혹시? 수성조 수녀님.
자, 강습기 깨고 저희는 점수 맞추러 갈게요.
아,
수녀님 계속 어글이요. 수녀님 자일하세요.
목 들어와요? 조금만 견디세요.
제가 먼저 쓸게요.
몇 마리 맞나요?
세 마리.
한 번 더 쏠까요?
네, 한 번만.
갈게요. 들어갈게요.
네.
강충.
강충이요.
아, 네, 정령 사라졌네. 아,
<laughs> 강충에.
네.
강습기 깰게요.
자, 리산더 어글이고요. 일 번 무기 어글 돌아요. 이샤님 수성조 계속 보내요, 지금.
또 수성전에.
이샤님 자리 잡아주시고요.
한 번만 잘 막으면 못 들어와요.
강충.
수성 치우분들이 자석인데. <laughs> 잡,
큰일이다.
아,
자, 또 너무 봤어요. 저도 너무 봐요.
네, 리산더 어글 넘어갔고요.
또 보면 싸주세요.
잡, 어, 또 들어오네.
뒤에 또 들어와요.
네, 전보 드릴게요. 타라스님. 어글 좀 먹어주세요. 이 번 쏘시면 돼요.
어글 돌아요. 과목은 옹상이
자, 마지막 보, 본인 생존 스킬 쓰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상자 아무나 가셔도 되고요. 링크부터 부탁드릴게요. 아, 못 해먹겠네.
<laughs> 스킬 힘들어서.
<laughs> 아, 왜 오늘 오 분만 나와?
아,
아,
또 로비야.
오늘은 로브 날이군요.
아, 진짜.
프로프로프.
그치, 내가 오 일 연작으로 무기가 나온다
엔젤랑 로브 하이 있어요?
나?
했다.
네.
아니, 여기 저기 저기라서 상관없어.
호법인데?
아, 그래요?
드시옵소서, 정령님. 주사위가 원하?
아씨. 아, 진짜.
왜?
<laughs> 난 진짜 하진님은 진짜 캐삭을 <laughs> 하셔야.
왜? 누가 먹었는데?
아,
여해가 먹었는데?
그게 아니라.
여인님 드신 거 아니야?
아니, 먹었는데,
먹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요.
근데
얘는 주사위가 잘 나오는데,
쩔었다.
여해가 주사위가 잘 나오더라고.
구구일
아,
주사위가 좋아도 뭐라 해.
구구일 이건 내 거다.
<laughs>
구구일.
다른 캐릭이 안 나와서 그러지.
다른 캐릭은 진짜
음, 아빠. 구사칠 또 먹어보자. 아이, 구육팔 나왔네.
삼일,
에이, 화이트 걸림. <laughs>
오, 화이트건.
팔칠팔, 와, 뭐, 주사위가
참.
뭔 일이야?
팔육일, 와, 미쳤어, 이거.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잠깐만, 수달님 캐릭.
시간.
응.
잠깐만요. 하이 있어요?
그분 템이 좋을 텐데 거기는 그냥 먹어 여해 너가.
몰라, 나도.
뭐야, 캐릭 없잖아. 뭐야, 캐릭 모르잖아요. 뭐야, 캐릭 아니라.
아.
그 수달님은 템이 좋은 것 같은데.